오늘은 호주 영주권 획득이 가능한 직업군 중에 간호사, nurse 관련 직업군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호주 영주권 직업군 중 가장 인기 있는 직업군은 간호사 직업군입니다. 각 직업별로 고용 상태 등을 고려해서 선발하는 인원의 제한을 두고 이를 occupation ceiling이라고 부르는데요. 호주 인구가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어 많은 간호사들이 필요하지만 늘 부족한 숫자 때문에 occupation ceiling 숫자도 다른 직업군보다 월등히 많고 실제로 영주권까지 받는 숫자도 가장 많은 직업군입니다. 작년에도 간호사 직업군은 사천칠백팔십육 명이 영주권을 받아 가장 많은 분이 영주권을 받는 직업군이었습니다. 각 주정부에서 스폰을 해주는 주정부 스폰이나 지방비자 숫자가 많아 인구 저밀도 지역에서 특히 간호사를 필요로 하는 상황임을 알 수 있는데요. 고용주 스폰으로도 많은 분들이 영주권을 받는 등 간호사 직업군은 여러 영주권 획득 방향이 있습니다. 간호 관련 직업군은 여러 가지 세부 직업군으로 나눠지는데요. 오늘은 상위 유닛 그룹인 Registered Nurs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호사는 병원, 노인 간호 및 기타 의료시설과 지역사회에서 환자에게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업군을 뜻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간호사 직업군으로 종사하는 사람은 이십구만 팔백 명인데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십삼만 천이백 명으로 약 십삼 점 구 퍼센트가량 강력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풀타임 비중은 오십 퍼센트로 다른 전체 직업군 평균 육십육 퍼센트에 비해 낮은 수준인데요. 파트타임이나 캐주얼로 일하시는 분들의 비중이 높습니다. 업무 특성상 환자의 수에 따라 시프트를 받아 일하는 경우가 많고 여성 비율이 높아 육아 등의 이유로 좀 더 유연한 근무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풀타임으로 일하시는 분들의 경우 주당 업무 시간은 사십일 시간으로 전체 평균 사십사 시간과 비슷한데요. 근로자의 약 삼분의 일 이상이 정기적으로 초과 근무를 합니다. 풀타임 주 평균 임금은 약 천구백삼십칠 불로 전체 평균인 천오백구십삼 불에 비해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해당 직업군 종사자의 사분의 삼가량이 천육백팔 불 이상의 임금을 받는 가운데 사분의 일가량은 이천삼백육십칠 불 이상의 고임금을 받습니다. 시간당 평균 임금은 오십일 불로 전체 평균 사십일 불에 비해 높은 수준입니다.
Nurse 종사자들의 연봉을 몇몇 사이트에서 조사를 해봤는데요. seek 닷컴에서는 팔만 불에서 팔만 오천 불 사이, 탈렌트닷컴에서는 칠만 칠천백오십사 불에서 십만 이천구백팔 불, 페이스킬즈에서는 오만 이천 불에서 구만 불 사이로 전반적으로 연봉이 높았습니다. 종사자들의 평균 연령은 사십삼 세로 전체 평균 사십 세에 비해서 조금 높은 수준인데요. 간호사 연령은 시간이 지날수록 높아지고 있는데 이는 간호사 퇴직이 증가하고 있고 신규 간호사 채용이 필요할 만큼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종사자들의 연령대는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비중이 가장 높고 그 이상 나이대의 경우 평균보다 조금씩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성 근로자 비율은 팔십구 퍼센트로 전체 평균 사십팔 퍼센트에 비해 많이 높은 수준인데요. 대부분 여성 종사자들이 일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균 학력은 학사, bachelor 학력 소지자가 육십일 점 칠 퍼센트로 다른 직업군에 비해 세 배 정도이고 대학원 석사 마스터 과정도 십오 점 팔 퍼센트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 전반적으로 높은 학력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간호학의 교육의 중요성이 강조되며 간호사의 교육 수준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간호사로 일하면 일반적으로 간호학 학사 학위가 요구되기 때문에 과거와 달리 최근 간호사가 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학사 이상의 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련 코스로는 Bachelor of Nursing, Master of Nursing 혹은 Diploma of Nursing 코스가 있습니다. 다음은 영주권 진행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에서 간호사가 되려면 호주 간호협회에서 간호사로 정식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호주 대학교의 간호 학사 학위 이상을 취득해야 하고 아이엘츠 칠 점 영 혹은 오이티 B 이상의 영어 실력이 있으시다면 특별한 시험 없이 호주 간호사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호주 대학교 간호학과의 경우 세계 대학 랭킹 백 위 안에 약 이십여 개의 대학교가 있을 정도로 간호학과가 매우 발달한 상태인데요. 참고로 한국 대학교 간호학과 중 백 위 안에 든 학교는 서울대와 연세대, 경희대학교 뿐입니다. 간호사의 경우 최고의 인기 직종 중 하나이고 보통 일 년 중에 이월 학기에만 입학이 가능한 곳이 많기 때문에 대학교 입학 정원이 빨리 마감이 되는 편인데요. 일부 인기 학교의 경우 일 년 전에 마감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미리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입학을 할 때 아이엘츠 칠 점 영이라는 높은 영어 점수를 요구하기 때문에 미리 영어 점수를 확보해 놓아야 합니다.
입학 조건에 부족하신 분들은 대학교 준비 과정인 Pathway를 통해 입학하실 수 있는데요. Pathway 과정인 파운데이션 혹은 Diploma로 입학이 가능한데 간호학의 경우 해당 Pathway를 통해 입학이 불가능한 곳들도 있고, 특히 Diploma의 경우 입학 시에도 아이엘츠 육 점 오 혹은 칠 점 영으로 높은 영어 점수를 요구하는 곳들도 있으니 본인 상황에 맞게 계획을 잘 잡아야 합니다. 만약 Pathway를 통해 대학교 간호학과에 입학하시는 계획을 세우더라도 대학교 입학할 때는 꼭 아이엘츠 칠 점 영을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Pathway 공부 기간 동안에 영어 점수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만약 Enrolled Nurse 간호조무사가 되기 위한 Diploma 코스를 이수하시면 노인복지 분야의 직업군인 Nursing Support Worker로 지원이 가능한데요. 노인복지 분야의 경우 Labour Agreement로 인해 영주권이 가능한 옵션이 한 가지 더 생기게 됩니다. 또한 Diploma of Nursing 코스의 경우 대학교 학비 절반 수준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대학교로 입학하시기 어려운 분들이 종종 선택하시는 옵션입니다. 한국에서 학사 학위를 이수하신 분들의 경우 Graduate Entry 코스로 입학이 가능한데요. 대학교 이 학년으로 편입해 이 년 만에 호주 간호학과를 이수하시는 과정입니다. 비전공자들도 가능하지만 일부 학교에서는 특정 전공 혹은 선수 과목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간호사로서 일을 하셨던 분들의 경우 학력 및 한국 경력으로 호주 간호사 면허로 전환 신청을 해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호주에서 간호사로서 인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점수 확보가 쉽지 않아 영주권 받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서 한국에서 간호사로 등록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석사, 마스터 과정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호주에서 학력을 이수한 후 호주 간호협회 간호사로 등록이 되면 간호사 기술심사를 하게 되는데요. 기술심사 기관은 에이엔엠에이씨입니다. 이 호주에서 졸업생 임시비자 사팔오 비자를 신청하게 되는데요. 호주에서 공부했었던 유학생들이 학교 졸업 후에 호주에 좀 더 거주하면서 일이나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발급하는 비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 간호학을 공부한 학생들의 경우 졸업비자가 학사 기준 기존 이 년에서 사 년으로, 석사의 경우 삼 년에서 오 년으로 연장이 되기 때문에 졸업 후 충분하게 일경력을 쌓으면서 영주권을 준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졸업비자 동안 Skill Select 이오아이를 신청하게 되는데요. 나이, 학력, 일경력, 영어 점수 등으로 포인트를 만들어 신청하는 시스템으로 점수가 높은 사람들에게 우선적으로 invitation을 발행하고 독립기술이민, 주정부 스폰, 지방비자 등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게 합니다. 졸업비자 동안 일경력을 쌓고 영어 실력을 향상시켜 얻을 수 있는 포인트를 높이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혹은 스폰서 서줄 병원을 찾아서 사팔이 티에스에스 비자로 신청하신 후 영주권으로 전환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영주권 직업군 중 가장 인기가 좋은 nurse, 간호사 직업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호주 영주권 직업군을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